자, 정보재 지문입니다. 17년 1학년 11월 학평 때 나왔었어요. 지문 독해 및 추론 문제 하나 풀 텐데, 이 추론 문제는 제가 항상 비슷하게 설명을 하는 거죠. 아, 펜을 안 켰구나. 지문 읽기 전에 추론 문제부터 바로 풀어볼게요. 보면 기업이 기억을 발생시키기 위해 활용할 판매 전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요런 거는 적절한 거 찾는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와요. 왜냐면은 거기에 딱 부합하는 거를 딱 하나 정도 제시하고 나머지 헷갈리는, 사실 헷갈리는 것도 아니야. 이 문제는 헷갈리고 말고가 아니라 이 문제의 의도를 얼마나 잘 이해했느냐라는 건데, 물론 이 지문에서 보시면 이게 정보재 지문이고 잠김 효과를 발생시키기 위해 활용할 판매 전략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아마 이 문제는 아직 본격적으로 풀진 않았지만, 이거 왜 이렇게 미끌거리냐? 풀진 않았지만 정보재에 대한 이해 그리고 잠김 효과에 대한 이해를 하면은 될 겁니다. 그럼 풀릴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정보재부터 일단 이해를 할게요. 경제학에서는 디지털화되어 있는 상품과 아날로그 형태로 존재하거나 디지털화될 수 있는 상품, 이거 하고 나서 지문 뭐 해설을 들어가든지 하겠습니다. 이런 상품, 이 모두를 정보재라 일컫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녀석들이 이에 뭐 해당된다. 디지털화 될 수 있는 상품, 디지털화 된 것까지 포함이 되는 거겠죠. 가능성이 있냐 없냐를 따지는 거니까. 그렇다면은 정보자는 어떠한 특성이 있으며 생산자는 어떤 전략으로, 이미 전략이란 단어가 나왔네. 이를 정보재의 하나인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잠김 효과를 사용해서 뭐 판매 전략을 세운다는데 잠김 효과를 이해해야겠죠. 이 잠김 효과라는 녀석은 어떤 정보재를 사용하기 시작한 소비자가 그것에 익숙해지면 다른 정보재보다 이미 사용하던 것을 계속 사용하려는 경향을 말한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더 안 읽고 그냥 바로 생각을 좀 진행을 시켜 볼게요. 무슨 의도, 뭐 어떤 전략을 펴야겠어? 이런 말을 했어요. 그렇다면은 기업은 어떤 전략을 써야겠어요? 잠김 효과와 정보재의 정의에 의해서. 정보재라는 거는 디지털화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녀석인데, 잠김 효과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사용자가 자신 혹은 자신들의 정보재에 익숙해지게 한다입니다. 이게 그들의 전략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좀 읽어봐야겠네. 한번 쓱 훑어봤는데 여기에 그대로 맞는 말은 없었어요. 좀 더 읽어봐야겠네요. 이러한 경향은 새로운 정보재를 이용하려면 그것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뭐가 들어가요? 전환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발생한다라고 합니다. 이것의 원인은 전환 비용이죠. 그렇다면은 이 기업은 사용자들이 다른 정보재로 갈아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전환 비용이라는 것을 어떻게든 늘리는 식으로 하겠죠. 그리고 좀 더 읽어보면은 가령 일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의 경우 의무 사용 기간을 지키지 않았을 때 지불해야 하는 위약금과 같은 것까지도 전환 비용에 포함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기에 핵심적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기업은 소비자가 그 정보재 사용에 익숙해지도록 일정 기간 소비자에게 상품을 무료로 사용하게 하거나 일정, 여기 이미 전략이 나와 있네요. 일정 기간 소비자에게 상품을 무료로 사용하게 하거나 여기 하나가 나와 있고요. 아니면 상품의 일부 기능만을 제공하는 판매 전략을 사용한다. 이게 뭐야? 추론 문제가 아니라 그냥 정보 찾는 문제였네? 무료, 일부 기능, 일정 기간 이런 키워드를 찾아주면 되겠죠? 어디 있어요? 5번입니다. 그렇죠? 답 확인해 볼까요? 159번에 5번인지? 네, 5번이고요. 이거 말고는 딱히 없죠. 지금 그냥 이 잠김 효과라는 녀석에 대해서 그냥 슥 읽다 보니까 그냥 나왔어요. 이거는 사실 이해라기보다는 추론 문제인 척했지만은 내용일치 문제였던 거죠. 이 문제는 이렇게 일단 풀어봤고 이제 지문 독해를 이어서 할게요. 이제 싹 지우고 지문 독해를 하겠습니다. 잠깐 일시정지하고요.
자, 이제 독해를 할 텐데 일단 1문단, 2문단, 3문단은 이 문제 풀면서 봤죠. 간단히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 어쨌든 키워드는 항상 정리를 하는 게 룰이니까. 몇 문단이야? 1, 2, 3, 4, 5, 5문단까지 있네요. 1, 2, 3, 4, 5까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서 읽어볼 거예요. 1, 2, 3문단을 읽었으니까 정리만 하겠습니다. 여긴 뭐라고 하면 돼요? 그냥 정보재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뭐 어쩌고 수요 공급 이런 거는 읽으면서 이해하면 되는 거니까 굳이 키워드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도 나와요. 수요 측면. 여기도 수요 측면. 그쵸? 수요 측면. 키워드가 하나 더 있죠. 뭐예요? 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잠김 효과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잠김 효과죠. 그리고 3문단은 뭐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수요 측면인데 여기는 뭐를 키워드로 잡아야 되죠? 기업의 판매 전략을 잡아야죠. 그리고 4문단, 5문단 보니까 딱 봐도 이 지문이 이해가 잘 안 됐다면 4문단이랑 5문단에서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없애놓자. 4문단. 여기는 공급 측면이네요. 바로. 그리고 읽어볼게요. 정보재는 원본의 개발에 드는 초기 고정비용은 크지만 고정비용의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죠. 요것은 보통 설비, 공장인데 요 녀석은 디지털적인 측면이니까 기계 설비 같은 이 디지털화를 하기 위한 장비 이런 거를 구입하는 데 드는 비용, 사무실 임대료 뭐 이런 게 필요하겠죠. 가장 큰 게 기계장치 임대료 또는 구입 비용 이런 게 될 거예요. 이걸 한번 사두면 혹은 뭐 그쵸, 초기 고정 비용이라고 하니까 초기에 얘가 고정적으로 드는데 이거는 많이 생산하건 적게 생산하건 변하지 않죠. 어차피 기계 하나 사놓고 그걸로 돌리면 되니까. 근데 그건 있습니다. 이제 이 고정 비용 같은 게 늘어나는 경우를 봐야 되는데 이게 추가적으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는 건데 이 초기에 투자한 이 설비 있죠. 이 설비가 감당할 수 있는 생산량을 초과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설비를 추가해야죠. 그때 고정비용이 초과로 발생하는 거예요. 그거 말고 기타 여러 제반 고정비용도 있겠죠. 제가 말씀드린 뭐 건물 비용 아니면 뭐 임대료 아니면 뭐 공장이 필요하다면은 공장 부지 그런 거. 그것도 역시 그 한계를 초과한 생산량을 만들어야 한다고 하면은 추가를 해줘야 되는 거겠죠. 그 순간 고정비용이 추가가 되는 거고 그 전까지 고정비용은 일정. 그러니까 하나만 더 생각을 합시다. 그러니까 그 한도 내에서 생산량을 최대한 많이 땡길수록 한 재화 단위당 재화 수대로 고정비용이 나눠질 거 아니에요. 그쵸? 비용으로 측정을 하자면 고정비용이 10,000원인데 재화를 100개를 생산을 했으면은 그 100개의 비용을 전부 다 분배를 해줘야 올바른 비용 산정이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만들수록 재화 하나를 생산을 할 때 드는 뭐 한계 비용이라든, 한계 비용이라고 여기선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이 아래 한계 비용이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변동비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요 녀석은 재화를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인데 요 녀석은 많이 만들면은 하나당 드는 비용이 일정하니까 많이 만들면 비용이 많이 늘어나겠죠. 근데 어쨌든 하나에 드는 비용은 항상 일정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고정비 같은 경우에는 비용 처리를 하게 되면 재화를 하나만 생산했을 때 그리고 100개를 생산했을 때 하나를 생산할 경우에는 고정비 전체가 이 재화 하나에 배정이 돼요. 왜냐면은 그만큼의 비용을 투자해서 만든 물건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그 비용이 전부 다 그 재화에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고정비를 절감시키는 게 기업에서는 가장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방금 전에 말했던 그 설비가 소화할 수 있는 최대량을 어떻게든 생산해가지고 그거를 판매까지 성공을 시켜야 기업 입장에서는 비용을 최소한으로 줄이겠죠. 이 비용은 어떤 비용이에요? 전체 비용이 절대적인 전체 비용이에요? 아니면은 재화 하나에 드는 비용이에요? 재화 하나에 드는 비용이죠. 재화 하나에 드는 비용은 고정비와 변동비로 산정이 되는데 이 녀석은 한계 비용이라고도 하고요. 같은 건 아니에요. 여기서 한계 비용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재화를 하나 추가로 만들려고 했을 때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하니까 대충 의미가 맞아 떨어져요. 그런데 이거는 재화당 일정하고 고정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생산할수록 나눠짐이니까 재화 하나에 드는 비용이 고정비랑 변동비로 산정이 되는데 당연히 많이 생산을 할수록 변동비는 재화 하나당 드는 비용이 일정하고 고정비는 많이 생산할수록 점점 더 조그만 파이를 나눠 가지게 되니까 재화 하나당 드는 비용은 재화를 많이 생산할수록 조금씩 낮아지겠죠. 나눠지는 고정비에 따라서. 여기까지 이해했으면 고정비, 변동비는 다 이해한 거예요. 뒤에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뭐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 이해만 해두시면 됩니다. 이 개념을. 자, 그래서 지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공급 측면에서 이 고정비용과 추가적인 한계비용, 뭐 변동비 같은 측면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따라서 원본을 개발하지 않고 재생산만 하는 신규 기업이 시장에 진입할 경우에 어떻게 돼요? 적은 비용으로 원본의 재생산이 가능합니다. 왜냐? 하나를 추가적으로 만들려고 할 때 드는 한계 비용, 변동비의 폭이 엄청 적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래서 많이 만들수록 그냥 고정비만 갖다가 분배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 필요가 없는 거죠. 초기 투자 비용만 내면 되니까. 그래서 원본을 개발, 재생산하는 기업과 원본을 재생산하는 기업들이 있고 이들이 동일한 정보재로 시장에서 경쟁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러한 상황에서 가격 인하 경쟁이 일어나서 정보재 가격이 낮아지면은 당연히 어디가 불리하겠어요? 새로 뭔가 돈을 투자하는 놈들이 불리하겠죠. 그 물건, 이미 만들고 있는 물건만으로 경쟁을 하면. 왜냐면 새로 설비에 투자하는 데는 새로운 고정비가 들어가니까. 그쵸? 그래서 요 녀석들은 초기 고정비용을 회수할 수가 없어서 이윤을 남길 수 없게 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뉘앙스랑 제가 말했던 새로 뭔가를 만드는 그 뉘앙스랑 조금 다르긴 한데 여기서는 아마 원본이 이미 주어져 있고 그것을 재생산한다. 그리고 새로운 기업은 그 원본을 처음부터 다시 만들고 그것을 계속 생산한다라는 의미로 말한 것 같은데 제가 말한 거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지적재산권, 상표권, 특허권 등과 같은 법적 제도를 통해서 원본 개발, 그러니까 개발 재생산이 문제가 아니라 개발이 포인트인 거죠. 원본을 개발하는 기업을 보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재생산하는 놈들하고 경쟁 붙으면 개발하는 놈들이 당연히 발릴 텐데, 근데 이 디지털 재화, 정보재의 시장, 정보재 시장 혹은 정보재의 인프라를 크고 넓게 성장시키는 녀석들은 개발하는 기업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놈들을 보호를 해줘야겠죠. 가격을 어떤 식으로 규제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아니면 혜택을 준다든지. 그래서 5문단을 보면 법제도의 한편 법제도의 보호를 받게 된 기업은 정보재의 소비자를 고려하여 판매 전략을 선택하게 되는데, 얘네는 이 개발 재생산하는 기업인 거죠. 판매 전략을 선택하는데 이는 정보재에 대한 소비자의 기호나 가치에 따른 상품 차별화나 가격 차별화 전략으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니까 딱 봐도 여기는 원본을 개발하며 보호되는 기업의 판매 전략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거는 생략하고 판매 전략으로 들어갈게요. 판매 전략 뭐가 있어요? 상품 차별화와 그리고 가격 차별화. 이거 둘 다 단어가 의미가 직관적이에요. 뭐예요? 상품이 뭔가 차별적인 느낌을 주는 거죠. 아, 쟤네 상품은 특별해라는 그 감성을 소비자한테 주는 그런 느낌이죠. 가격 차별화는 뭐예요? 쟤네의 가격은 뭔가 다르다라는 인식을 주는 거일 수도 있는데 사실 가격 차별화가 제가 알고 있는 개념은 그건 아니에요. 근데 이 지문에서 이야기하고 뉘앙스는 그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이야기를 하긴 했습니다. 가격 차별화는 기본적으로 구매자의 속성에 따라서 다른 가격을 부여를 하는 거거든요. 뭐 읽어볼게요. 상품 차별화랑 가격 차별화를 미리 동그라미 쳐놓고 들어갈게요. 여기 이렇게 상품 차별화는 소비자의 기호에 따라 상품의 내용이나 기능을 약간씩 다르게 만든 버전. 아, 나는 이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 나는 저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이 상품 차별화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뭐죠? 영어로 있어 보이게 표현하면 커스터마이징이죠. 그리고 가격 차별화 전략은 동일한 정보재라도 소비자에 따라 가치가 달리 평가되는 경향을 활용해서 이루어지는데, 여기는 직접 읽어볼까요? 아니면 내가 설명해 줄까요? 여기 다른 예시를 들어주려고 했었는데 이거 그냥 이 그대로 갈게요. 아래쪽에 이미 이 예시가 좀 들어있긴 하니까. 보통 이거는 비행기로 예시를 많이 들거든. 비행기 값으로. 그것도 얘기를 해줄까? 오래 어차피 안 걸릴 테니까. 자, 그냥 안 쓰고, 아니다. 그냥 쓸게요. 비행기 요금인데 이거는 지금도 그렇게 쓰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경제학에서 가장 많이 예시로 드는 것 중에 하나인데 <coughs> 주말 두 가지를 들어줄게요. 1번 편도. 편도가 뭐예요? 이 편도선 이게 아닙니다. 모가지에 붙어있는 거. 편도. 그냥 가는 거 혹은 오는 것만 일방향만 예약을 하는 거예요. 편도 예매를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제주도로 간다고 칩시다. 주말이 비쌀까요? 평일이 비쌀까요? 당연히 주말이 비싸겠죠. 왜냐면 주말에 제주도에 내려가는 사람은 놀러 가는 거란 말이야. 놀러 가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주말이 아니면 못 갈 수가 있는 회사원일 경우가 되게 많죠. 그런데 평일에 갈 수 있는 사람은 그냥 아무 때나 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가격을 산정을 하냐면 주말 요금이 평일보다 높습니다. 왜냐? 주말을 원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니까. 그걸 반대로 돌려서 말하면 주말 비행기 표의 가치를, 이건 정보재인데 이건 그냥 비행기 요금으로 친 거예요. 주말 비행기 요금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소비자가 많다라는 의미예요. 반대로 평일은 낮다. 어차피 난 못 가는데 이건 평일 갈 수도 없지 않냐. 그러니까 그건 사실 가치가 빵인 거죠. 뭐 아예 못 가니까. 그런 경우가 되게 많다 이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주말 요금은 비쌀 수밖에 없을 텐데 여기서 하나를 더 추가를 하면 왕복 예매를 했을 때 예를 들면은 주말을 껴서 금요일 아니다. 이것도 그냥 주말에 합시다. 주말에 출발해서 평일에 복귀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이건 왕복으로 무조건 끊는 겁니다. 왕복으로 끊을 경우에 편도를 따로 나눠서 끊는 것보다 비쌀 수가 있는데 요즘은 그게 없어요. 제가 본가가 제주도니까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요즘은 비행기 요금들이 이렇게 독점적이지 않고 가격 경쟁도 많이 이루어지고 정말 저가로도 많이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없어졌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주말에 출발해서 평일에 돌아오거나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이 일정이 아니면은 안 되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예를 들면은 <coughs> 휴가를 어느 정도로 냈다던가 아니면 출장을 이 기간으로 갔다던가. 그래서 이때 무조건 갔다가 와야 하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왕복 예매를 넣을 경우 비용이 더 비싸지는 식으로 가격 차별을 넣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그 사람들은 필요에 의해서 가격이 좀 높더라도 그 일정을 무조건 지켜야 하기 때문에 돈을 내야 되는 사람들, 반대로 말하면은 그 가격이 좀 높더라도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 가치를 지불할 수 없으면은 뭐 회사 무단 결근하겠죠. 아무튼 요런 느낌인 거예요, 가격 차별이라는 것은. 그래서 이야기를 좀 더 해보면이 아니라 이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아래쪽을 봐보면 생산자는 소비자의 정보를 사전에 최대한 파악하는 게 당연히 중요하겠죠. 소비자들마다 다른 가격을 최대한 많이 산정을 해서 조금이나마 더 많이 낼 놈들을 조금이나마 더 많이 받아먹는 게 팔아먹는 입장에서는 더 좋단 말이에요. 이것을 가장 완벽하게 수행해낸 것을 완전 가격 차별이라 그러는데 이걸 1급 가격 차별이라 그런가? 가격 차별 지문이 또 있어요, 이 교재에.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아무튼 그래서 그 정보를 왜 파악을 하려고 하느냐? 최대 지불 의사를 파악을 해서 그것대로 꼬라먹으려고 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가령 소비자 사이에 재판매가 불가능한 시장에서 소비자 사이에 재판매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이 디지털 재화니까 그런 게 있어요. 포토샵 아니면 일러스트레이터, 뭐 어도비의 그런 프로그램들을 개인 계정으로 결제해서 그 개인 계정으로만 사용을 해야 돼요. 아니면은 뭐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핸드폰이나 컴퓨터 기기 등록을 해서 그 기기에서만 사용할 수 있게 결제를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아무튼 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즘에 여러분들 많이 보는 유튜브 있죠. 유튜브 프리미엄도 똑같아요. 재판매가 불가능한 시장이라고 하니까 유튜브 프리미엄 스펠링이 어떻게 됐냐? <laughs> 유튜브, 역시 내가 생각한 게 맞았어. 프리미엄, 유튜브 프리미엄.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경우도 재판매가 불가능한 재화 중에 하나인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가격을 어떻게 해놓냐면은 가격이야 뭐 10,000원 정도 내외의 가격이죠. 이게 한 달 동안 광고를 안 보게 되는, 영상 중간에 중간에 나오는 광고를 안 보게 되거나 뭐 아무튼 광고와 관련된 어떤 것도 보지 않게 해주는 그 가치를 주는 게 가장 큰데, 이거에서는 어떻게 재판매가 불가능하게 해놨냐면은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입하는 그 계정이 있죠.
계정이 있는데 내가 만약에 이 컴퓨터에서 유튜브 프리미엄으로 뭔가 영상을 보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친구가 야, 나도 좀 보고 싶다. 나도 좀 보게 해줘라. 그렇게 해서 그래, 내 계정 알려줄게. 집에서 봐. 라고 해서 내가 보고 있는 와중에 친구가 접속을 했다 이거야. 그럴 경우에 나한테 어떤 메시지가 뜨냐? 다른 기기에서, 이건 메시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다른 기기에서 뭐 해당 계정으로 접속해서 접속이 끊겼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접속이 끊겨요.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을 못 보는 거죠. 그러니까 재판매가 불가능하다는 느낌이 들죠. 아무튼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뭐 어떠한 정보재는 소비자가 자기가 최대한 낼 수 있는 금액 이 커트라인 아래에만 존재를 하면은 구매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그 정보재의 초기 고정비용은 1,000원이고 한계비용은 0원. 무슨 말이에요? 처음에 개발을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은 1,000원이고 그 정보재를 재생산할 때 드는 비용은 빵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정비만 생산량에 분배를 시키면 되는 거죠. 그리고 소비자 유형에는 갑과 을이 존재하고 최대 지불 의사금액은 갑 유형이 800원, 을 유형이 400원이래요. 만약 생산자가 이 두 유형의 최대 지불 의사 금액 중 하나만 선택해서 가격을 책정할 경우 800원 또는 400원이라는 가격으로 책정하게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을 유형은 비싸서 안 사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렇다고 하면 정보재를 갑 유형만 구매하는 경우와 갑과 을 유형이 모두 구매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 800원으로 선정을 하면은 갑만 구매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고요. 400원으로 만약 결정을 하게 되면 갑과 을 모두가 구매를 하게 되겠죠. 이럴 경우 두 경우 모두 갑에게 800원을 하나 팔거나 갑과 을 둘에게 400원씩 팔거나 둘 다 800원의 수입을 올리게 되죠. 왜냐면 한계 비용이 빵원이기 때문에 추가 생산에 드는 두 번째 재화를 생산을 해야 되잖아. 을한테까지 팔려면. 그런데 두 번째 재화에 드는 비용이 없으니까 고정 비용만 가지고 생각을 하자 이거예요. 갑한테 하나를 팔기 위해서 드는 비용도 1,000원이었고 갑과 을 둘에게 각각 하나씩 팔기 위해서 든 비용도 1,000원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생산자가 만약에 갑은 800원을 낼 의향이 있을 거야. 우리가 지금 정보를 모으고 빅데이터를 토대로 계산해 본 결과 갑은 800원을 낼 거고 을은 400원을 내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갑한테 800원을 받아먹고 을한테 400원을 받아먹게 되면 800원의 수입이 아니라 1200원의 수입이 일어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가격 차별을 되게 잘 머리를 굴려서 성공할 경우에 초기 고정비용인 1000원인데 원래는 800원으로 손해였을 텐데 1200원으로 이득이 일어나게 된다. 그러니까 가격을 잘 파악을 해서 이 원하는 놈들한테 원하는 가격에 최대한 맞춰서 팔아먹으면 이 사람들은 정말 많은 이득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모두 다 이해가 됐을 겁니다. 퍼펙트 하죠? 뭐 그럴 거예요. 네. 평소에 하던 것보다 좀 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